테헤란로를 누비는 강남구의 배달 로봇을 소개합니다. 강남구가 실외 배달로봇 시범 사업을 운영 중인데요. 지난해 선보인 실내 배달로봇에 이어 이번에는 야외를 누비는 실외 배달로봇. 로봇은 사람들과 나란히 서서 신호등 보행 신호를 기다리고 장애물을 피해 음식을 배달한답니다. 부딪힐까봐 걱정되신다고요? 걱정 마세요. 몸에 달린 카메라와 센서를 통해 장애물과 보행 신호를 감지할 수 있어요. 배달의 민족 어플과 KT 로봇배송 테헤란로 카카오톡 채널에서 로봇 배달을 주문할 수 있습니다. 올겨울 추운 날씨에 외출하지 말고 배달로봇 편리하게 이용해보세요.